시작하네. 세상에 버튜버가 왜 이렇게 많아?
헉.
저런 걸 대체 누가 보는 거야?
윽.
도저히 이해할 수가 없네. 그러다 우연히 보게 된 거야. 월드컵을 진심으로 즐기는 너를. 끔찍한 너는 달콤한 사랑의 혈육, 깜찍한 사랑의 혈육.
뭐야?
너에게 빠졌나봐.
<laughs>
푹 빠져버렸나봐.
아, 류분짱 만치즈 고마워, thank you.
달콤한 사랑의 혈육, 깜찍한 사랑의 혈육.
아.
어느새 나도 모르게 너에게 스며들었나봐. 후원에서 하트도 달았어.
<laughs> 와, 하트 단다.
밤에도 구경해. 끔찍한 사탕의 혈육인 내 가면을 벗기는 너는 달콤한 사랑의 혈육, 깜찍한 사랑의 혈육. 너에게 빠졌나봐. 푹 빠져버렸나봐. 달콤한 사랑의 혈육, 깜찍한 사랑의 혈육. 어느새 나도 모르게 너에게 스며들었나봐. 유튜브 구독도 눌렀어. CGG 구독도 눌렀어. 팬카페 가입도 해버렸어. 이게 아닌데 어쩌다 이렇게. 달콤한 사랑의 혈육, 깜찍한 사랑의 혈육. 너에게 빠졌나봐. 푹 빠져버렸나봐. 달콤한 사랑의 혈육, 깜찍한 사랑의 혈육. 어느새 나도 모르게 너에게 스며들었나봐.
<laughs> 그렇게 스며드는 거지? 그치, 그치? 그렇게 스며드는 거지? 근데 이거는 약간 비판적인 내용의 노래가 아니네요. 아, 맛있었다. 다들 치즈 고마워요. 치즈 맛있다. 이거 올리고 16강에서 한 번 더? <laughs> 라고 하면 안 되겠죠? 자, 2매출 이상해. <laughs> 자, 그래도, 아이, 공정하게 봐야지. 자, 2매출 이상해로 갈게요. <clears throat> 이거는, 뭐랄까, 창팝 월드컵의 진정한 킥이 아니에요. 자, 2매출 이상으로 갈게요.
아, 근데 나 화장실 좀. 나 화장실 좀 갔다 올게요. 잠깐 기다려.